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도면 설계 연습문제 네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권책의 사백칠십 페이지에서 사백칠십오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문제 구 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각 층에 수동 발신기 일 회로, 알람밸브 일 회로, 제연 댐퍼 일 회로가 설치되어 있고, 그러니까 수동 발신기, 알람밸브, 제연댐 있고 각 층별 R형 중계기 한 대씩 설치되어 있는 지상 육 층, 지하 일 층인 대상물이다. 간선 계통도를 그리고 선수를 표시하시오. 단 R형 수신기는 지상 일 층에 설치하며 R형 수신기 한 대에는 R형 중계기 열 대를 연결할 수 있으며, R형 중계기와 수신기 간의 신호선로는 신호선, 전화선, 전원선을 연결하며 어, 중복되지 않는다. 여기서 이제 전화선도 어, 추가를 하고 있죠. 음, 이때까지 설명한 내용 중에 전화선은 저 책에는 없었죠. 이것도 이제 하나의 옵션입니다. 그러면 그 그린 정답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수신기는 일 층에 설치하죠. 수신기는 일 층, 그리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육 층까지 어, 이렇게 자, 설치하라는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각 층에 수동 발신기, 그리고 알람밸브, 제연 댐퍼를 설치한다. 그럼 여기에 이제 공통적으로 음, 사이렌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음, 이 한 층의 내용을 이제 각 층에 동일하게 그 그림이 되겠죠. 수동 발신기는 어, 이렇게 일곱 선이 그 공통이죠. 일곱 선의 내용은 벨 표시등, 벨 표시등 공통선, 전화선, 응답선, 회로, 회로 공통선 어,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알람밸브는 이제 선을 표시하라 했죠. 일곱 선이고 어, 알람밸브는 세 선이 필요합니다. 알람밸브는 압력 스위치와 템퍼 스위치 뿐이죠. 압력 스위치, 템퍼 스위치 공통. 또 이 제연 댐퍼, 제연 댐퍼는 네 선입니다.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댐퍼 기동 스위치, 댐퍼 기동 확인 표시등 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자, 각 층별로 이제 이렇게 어, 중계기가 이렇게 연결돼서 수신기로 연결이 되죠. 근데 여기서는 이미 이제 그 정해놨죠. 중계기 간의 연결은 이렇게 어, 신호선, 이선, 전화선, 이선, 전원선, 이선, 육선입니다. 그죠? 육선이고 여기서 음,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지금 이제 추가돼서 설명돼야 될 것은 여기서 중계기를 거치지 않는 선이 있다고 앞에서 설명 누누이 드렸죠. 어, 전화선, 응답선, 어, 이거는 이제 그 중계기를 거치지 않죠. 벨선, 아, 표시등선도, 어, 예, 표시등선, 전화선, 응답선, 이거는 중계기를 거치지 않고 수신기와 연결이 됩니다. 근데 어, 여기에서는 거기까지 표현하면 이제 이 중계기를 거치지 않고 꼭 그리려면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별도로. 음, 근데 별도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서 어, 내선, 내선을 해야 되겠죠. 내선이랍니다. 자, 표시등선 이, 전화선 삼, 응답선 사, 공통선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는데, 그 인력관리공단이나 시험을 주관하는 인력관리공단이나 그 시중의 모든 학원에서의 정답은 이거는 표, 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구태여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원칙은 그것도 표현을 해야 되겠죠. 어, 해설을 설명한 내용이고, 다음에 이제 어, 십 번에 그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설계도면이다. 잘못된 내용 일곱 가지를 지적을 하고 내용을 설명하시오.
그리고 계통도를 그리고 부분 부분의 설계 내용과 설계 내용을 설명하죠. 해놨죠. 잘못된 내용을 일곱 가지 지적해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감지기 선의 숫자가 이 이산화탄소니까 교차회로죠. A, B, A, B. 그럼 여기서 들어오고 다음에 B 회로까지 돌아오면은 네 선, 네 선, 여덟 선이죠. 그러면 선의 <clears throat> 감지기 선의 숫자가 어, 잘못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사이렌의 위치가, 자, 보겠습니다. 사이렌은 방호구역 안에 설치되어야 되죠. 이, 여기도 방호구역 안에 설치되어야 되고 여기도 방호구역 안에 설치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동 조작함은 방호구역 밖에서 출입문 밖에 설치해 가지고 안전하게 조작해야 되죠. 이 또 출입문 밖에, 출입문 밖에. 그리고 방출 표시등은 음, 그 지금 이, 이 방호구역 안에 설치되어 있지만은 방호구역 밖에, 방호구역 밖에 어, 그려야 됩니다. 방호구역 밖에는 이렇게 하죠. 이는 방호구역 안에 표시고 방호구역 밖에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 다섯 번째로 잘못된 내용은 이겁니다. 이 일 실과 삼 실, 이 실 수신기관은 이 선이 잘못됐습니다. 자, 이 선은 여섯 선이 아니고 기본은 여덟 선입니다. 어, 여덟 선은 이렇습니다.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감지기 에이비 방출 표시등 사이렌 수동 작동 스위치 방출 지연 스위치 여섯 선에 어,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방출 지연 스위치는 그 각 방호구역에 공용으로 쓰고 방호구역마다 추가되는 게 이 다섯 선이죠. 그러면 여덟 선에 팔 플러스 다섯 선 하면 십삼 선, 여기서는 이렇게 됩니다. 십삼 플러스 오는 십팔 선이 됩니다. 이 십팔 선. 어, 그렇게 그러면 이제 일곱 가지니까 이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그럼 여덟, 일곱 가지, 오, 육, 칠 됐죠. 일곱 가지 지적했죠. 어, 설, 부품 간의 계통도를 그리고, 자, 계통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계통도죠. 어, 이게 이제 수신기에서, 자, 수신기고 하나의 방어구역이죠. 수동 조작함에 종단장 두 개에 방출 표시등, 사이렌, 감지기 에이비 이렇게 이제 하는데, 선의 숫자는 그러니까 여기는 A, B, A, B니까 저는 뭐 더 설명할 필요 없죠. 네 선, 여덟 선, 여덟 선, 여덟 선 있는 방출 표시등 이 선, 이 선이죠. 그리고 음, 다음에는 자, 칠, 제일 위에서부터 설계 내려옵니다. 어, 여덟 선이라 했죠. 그 여덟 선이고 여기서는 이제 팔 플러스 추가되는 게 음, 오 선입니다. 그러면 십삼 선, 여기서 십삼 플러스 오는 십팔 선. 어, 이게 한번 볼까요? 여덟 선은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방출 지연 스위치, 감지기 A, B 표시등, 사이렌 수동적 동 스위치 여덟 선인데, 여기서 이 선은, 세 선은, 여덟 선 중에 세 선은 모든 방어구역에 공용으로 쓰고, 감지기 A, B 표시등, 사이렌 수동 이 다섯 선은 이제 방어구역별로 씁니다. 그러니까 다섯 선이 추가가 되는 거죠. 다음에는 아, 수정해야 할 도면이죠. 아, 해설, 해설을 했습니다. 수정 도면까지 그리라는 말은 없었습니다. 하론 일삼공일 설비다. 배선 가닥수를 쓰시오. 배선 용도 이름을 쓰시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일 번 감지 교차회로니까 네 선, 또 B회로까지 가니까 여덟 선이죠. 이 또 여덟 선, 어, 그리고 음, 사 번은 어디 갔습니까? 아, 예, 사이렌 이 선, 오 번 방출 표시등 이 선, 육 번, 육 번은 감지기 A회로 네 선, 칠 번 에이비회로 여덟 선, 그리고 이는 이제 압력 스위치, 압력 스위치 위에 솔레노이드 밸브부터 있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 솔레노이드 밸브 플러스 솔레노이드 밸브 마이너스. 또 여기서는 이 압력 스위치 플러스 공통, 세선이죠. 세선, 세선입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